등록임대주택, 임대인에게 어떤 점이 유리할까? 부동산 시장에서 등록임대주택은 흔히 임차인 보호를 위한 제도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실제로 세입자 입장에서는 보증금 보호, 안정적인 거주기간, 임대료 상승 제한 등 여러 혜택이 주어지니까요. 그러나 임대인 입장에서 바라보면 등록임대주택은 단순히 행정적으로 불편하고 경제적으로 불리한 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잘 활용하면 세제 혜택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저 역시 최근에 여러 건물주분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등록임대주택을 하면 불편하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자주 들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사례를 분석해보니 장기적으로는 임대인에게 훨씬 유리한 제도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임대인의 눈높이에서 등록임대주택의 장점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번, 세제 혜택으로 지출을 줄이고 수익을 높인다. 2번, 안정적인 임차인 확보로 공실 위험을 줄인다. 3번, 안정적인 장기 수익 구조가 가능하다. 4번, 사회적 신뢰도와 이미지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5번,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부동산 자산 운용이 가능합니다. 등록임대주택은 임차인에게는 안정적인 주거 환경과 임대인에게는 세제 혜택과 안정적인 임대수익 구조를 제공합니다. 특히 대학가, 역세권, 신축 원룸, 오피스텔 시장에서는 등록 여부가 세입자 선택의 중요한 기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임대사업을 장기적으로 운영하실 계획이면 등록임대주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안정적인 수익과 사회적인 신뢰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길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